네, 오세요, 오세요.
네.
어, 뭐야, 검은색 왼쪽으로 갔네?
뭐야.
걸었어요?
걸었어요.
아씨.
38초에 걸었어요.
아, 저 딜 거의 못 던져.
어, 렉 걸렸다.
네. 오른쪽으로 빠질게요.
네, 이거 피격 무시 한 번만 묻혀주세요.
감자 주심, 감자 주심.
요거 왼쪽으로 뺄게요.
뭐야.
왼쪽으로. 다 같이 왼쪽으로 달릴게요.
저 피모 있어서 괜찮아요? 님들 천천히. 감자만 피하면서.
뭐야, 다들 오른쪽에 계시네?
왼쪽 가는 중.
지금 우리가 오른쪽으로 빠지기로 약속했잖아.
왼쪽 가는 중.
<laughs>
그
이거 투바 해야겠네요.
응.
네.
2분 극딜이 되나?
이분 극딜로 안,
피 얼마 남았지?
2분 30초.
제가 bind가 없어가지고.
바인드는 제가 2분 바가 되긴 하고 뭐야 그다음에
님 극딜도 있어요? 그때?
아니 난 어차피 뭐 팔라딘인데 넣어봤자 얼마 있는데. 지금 되는 거 만약에 2분으로 완전 넘길 생각 하실 거면은 결속까지 드릴 수 있음.
아, 이거 네.
그 최종됨 21%. 씨발 맞았네? 잠시만. 의지의 손 시작이 뭐야.
2분 애매할 것 같긴 한데.
벽이요.
아, 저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시리님이 세가지고.
아니, 저 약해요.
네, 저희 2분 극딜로 많으니까 그러면 제가 가서 그냥 의지 누르고 아 저 유니티도 있거든요? 그 바인드 타이밍.
오케이. 2분 극딜 해봅시다, 그러면.
저랑 시리님만 가서 먼저 무적 받을 준비하고
죄송해요. 힐 튀었어요. 힐 튀었어요.
한 25초 남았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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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네, 힐 튀어가지고.
그 2분 극딜 하실 분들 콜 주세요. 제가 바로 오케이.
20초 남았어요.
네, 저도 20초.
음.
요거 레이저 보고 벽 올라오고 난 다음에 가죠.
오버로드 마나 끌려다가 힐을 눌러버렸어.
이제 레이저 곧 올 텐데.
여기죠.
어,
쉴드 차고
네네. 이거 레이저 사라지고 바로 가서 걸면 돼요. 지금 무적 쓰고 가운데로 갈까요?
오케이 갑시다.
감자.
갈게요 시리님.
네.
아니 아니 당신들 이거
네네.
이거.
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케이. 걸었어요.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걸어주세요.
맞죠? 걸었어요.
감자 조심하시고.
피무 피무 피무.
좋았어요.
오케이. 이러면 그냥 패도 되는 건가?
아, 아, 나
찍는 거 주심.
가까이에서 밀격하는 거
킥다운 눌렀는데 가버렸어. <laughs>
저 오른쪽 검둥이 좀.
물주는
물쪽에 꺼먹어 있는데?
네, 이거 오른쪽 검은색 와서 때려요.
찍어요. 초기화 됐나?
어디죠? 어디죠? 뭐야, 온다.
초기화 된 거 같아.
아, 이거 넘겨야 되는데? 이거 평딜로 넘깁시다.
큰일 났다.
오케이. 의지 손 올리시고. 나 의지 없어서.
검은색 오케이. 아, 흰색 왔어요, 흰색.
응.
아,
조금씩 올라갔어.
오케이.
어씨 뭐야.
아, 큰일 났다.
이거 투명무시만 잘 붙여주세요.
상조 걸리네.
오케이, 넘겼다, 넘겼다, 넘겼다. 좀만 더 때려. 오케이.
갇혀있어.
그 사상자 은근 많지 않아요? 괜찮아요?
저 1데카 나가서.
아, 데카 안 나갔어.
해도
저거 그 뭐냐 프레이 돌았나요?
3번 3번.
근데 저 2분 극딜이 아직 안 돌아 가지고 요번 권능 평딜 할게요.
아, 나 자유 스위칭 안 나왔네. <laughs> 씨.
일단 이번에 평딜이에요. 2분 극딜러들이 아직 안 돌아 가지고.
녹스요.
네.
아, 나 또 시간 못 봤네. <laughs> 씨.
됐어. 녹스.
네, 눈 뜨고 사선 오고 가운데서 권능 대비할게요.
네.
어우, 뭐야, 반응 속도 좋아요.
사선.
사선.
네, 사선 나이스. 타이밍 좋아요. 사선 피하고 가운데서 권능 여유롭게 파괴합시다.
감자도 같이 와요.
아, 까비. 가운데로 오세요. 오케이,
네.
가운데요.
긴버프 올리고 바로 리레 올릴게요.
아,
네.
바로 극딜 할,
네, 프레이랑 웨폰 다 써주세요.
네.
다 썼어요?
배리어도 올렸어.
할게요.
시리님 그 무적 올릴게요 지금.
네, 무적 받았습니다.
녹스.
무적 3초, 2초, 1초 녹스 피해야 돼요. 클로스예요.
할게요. 아, 또 권능 시간 못 봤네. 요번에도 사선 피하고 가운데서 권능 대비할게요.
네.
네.
사선, 감자.
줬어요?
그리고 네, 가운데서 딜하세요 이제.
힐 쿨?
요거 2분 극딜 하지 말고 3분 극딜 한 번 더 할게요. Fountain 깔아주세요. 오케이. 가운데 권능 대비. 권능 와요 이제.
가운데.
가운데요.
가운데, 가운데.
죄송해요. 아, 빨리.
88.
괜찮아요.
너무 빨리 썼어.
천천히 괜찮아요. 막판 때만 잘하면 됐지.
어우, 야.
어, 뭐야.
아이고, 이건 운이 없다. 괜찮아요. 눈 뜨고 바로 사선 와요.
확인.
사선.
아니네. 죄송.
감자도 있어요.
네, 57초 권능. 아이고.
녹스요. 아이씨.
춘추. 다다음 권능 때 딜이긴.
녹스.
네, 57초예요. 가운데 계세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요번 턴까지 평딜 할 거예요.
감자. 감자.
감자 조심. 어, 너 키보드 안 눌려, 씨발.
아이씨.
요번 턴까지 평딜이에요.
안 피해주네.
오케이, 나이스.
와, 키보드 이슈 진짜 개짜증.
튀었어요. 이거 계속 튀지.
녹스.
네.
사선.
엄청 길어요, 진짜. 장난 아님.
길어요.
그냥 긴 게 아님 존나 김.
예.
감자.
이렇게 저 수동, 수동.
한 48초쯤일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괜찮아요, 시리님. 천천히 하면 돼.
이거 이번 권능 보고 극딜 할 거예요.
네.
네.
요거 바로 권능 대비.
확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로 김밥 올릴게요.
이거 사선이 눈 뜨기 전에 올 수도 있어요. 요번 거. 긴법 올리시고. 이거 위에 피 잘 보면서 살짝만 칠 거예요. 중간에 하다가 끌 겁니다.
시리님 무적.
네. 그래서 끊을 때 콜해주세요.
네.
어, 뭐야. 이거 왜 죽어?
3초, 2초, 1초 끊었어요.
뭐야.
네.
눈 뜨고 오네? 이제 곧 사선 와요.
아씨.
네, 한 30초쯤 권능이에요. 위에 피 보면서 평딜 하세요.
네.
녹스요.
요거 녹스 보고 가운데로 집합할게요. 집합.
컷해도 될 듯.
가운데.
가운데요.
이거 딜 스탑. 스탑. 치지 마세요.
일필자회.
아, 참.
끝나면 바로 프리드.
네.
오른쪽 존버할까요?
네네. 뭐 오른쪽 존버해도 되고 왼쪽 존버해도 되고 가운데 존버해도 되고. 근데 오른쪽 하죠. 저 오른쪽 중.
저도요. 무서워요.
힐.
네.
나 권능 시간 또 못 봄. <laughs> 20초인 듯. 19초? <laughs>
감자.
아이.
사선 10초 안으로 옵니다.
돌진을 해야겠다. 못 피하겠다.
가서.
이제 파운틴은 못 써요.
네. Fountain 이제 깔면 안 돼요.
아이고.
그치.
오케이. 프레이드 콜 계속 해주세요.
너무 높게 올라가.
3초 입니다.
30, 30,
오케이. 녹스. 녹스 피하고 가운데로 모일게요. 가운데로 집합. 3stack 오케이.
내 차단 아 나 불안 헷갈려.
가운데요.
오케이. 방어막은 대충 깔게요, 이번에.
네.
4stack,
살짝 깔게요, 살짝. 4stack 오케이.
녹스.
5stack 오케이, 오케이.
10초,
오케이, 방어막 다 까고 이제 스탑하고.
5초,
감자.
4, 5stack이요.
오케이. 때려서 넘겨볼까?
녹스.
뭐야, 녹스다.
사선.
3,
넘어갈게요.
네, 오케이. 넘겼다. 끝까지 피하세요.
감자.
바로 슬로우 안 묻히고 오른쪽으로 다 빠질게요.
어.
확인. 야 무서워.
저거 내 슬로우 묻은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맞는 듯. 헐.
시리님 갑시다.
오케이. 쇼트님 라인 잡으시고.
시리님 무적.
오케이요.
말해. 샀어요.
무적 3초, 2초, 1초 무적 끊을게요.
배리어 올렸어요.
오케이. 본발판 나이스.
샀어요. 샀어요.
오케이, 힐 잘, 오케이, 나이스. 힐 타이밍 좋았어요, 이번에.
샀어요. 샀어요.
오른쪽 발판이지.
가운데 빨간 구슬 올라오면은 바로 권능 대비할 거예요.
샀어요.
혼자 막아주나 이러.
샀어요.
네, 이제 슬슬 권능 대비할게요.
어.
권능 옵니다, 이제 곧.
무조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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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
컷.
나이스, 나이스.
존나 쉽고요. 다섯.
사선.
강화레이저.
아, 아니 까비.
방.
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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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네, 이제 곧 사선 와요.
벌써 들어오는데? 탔어요.
네. 이거 사선 보고 땅블레이서로 빠져도 되고 바로 왼쪽으로 빠질게요.
잡을게.
사선 피하고. 바로 왼쪽으로 갑시다.
네.
달려. 1번 있나요?
1번 있어요.
할게요.
어, 뭐야.
요번 권능 보고 평딜 할게요. 이제 권능 3초 안에 와요.
바닥 건너.
슬로우.
탔어요 방금. 쳤어요.
탔어요.
들어오시면 돼요.
네, 이제 사선 곧 와요.
탔어요.
사선 5초 뒤.
탔어요. 탔어요. 어, 키를 안 보여. 강화레이저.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지금 왼쪽으로 빠질 분들 왼쪽으로 빠질게요. 04초 권능.
탔어요.
사선까지 봐야 돼요.
어이구. 무조건 능이네.
권능. 바로 들어오세요.
어? 아씨.
바로 극딜 올릴 수 있어요.
점프 맞네.
시리님 무적 3초, 2초, 1초 끊을게요.
네.
네.
아.
아, 이거 기억 안 나는데 아마 03초인 거예요. <laughs>
번개의식.
아마 03초 권능이니까 지금 발판 알아서 찾으세요.
1번 있어요.
네, 1번 밑으로 갈게요. 라인 제가 잡을게요. 빠지셔도 돼요.
이제 슬슬 권능? 03촌 아니었네?
강화레이드.
아이고, 요거 보고 권능이요, 권능 이제.
사선.
왜 안 써, 권능.
무조건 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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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들어오세요. 밀격 방금 빠졌어요.
탔어요. 탔어요.
44초.
탔어요. 탔어요.
아이고, 아, 또 멈췄다.
파운틴 바로 깔아주세요.
탔어요. 사선. 탔어요.
파운틴
아파, 아파, 아파.
오씨.
요번에 사선 권능 아마 겹칠 거예요.
탔어요.
사선 오면은 권능 같이 오니까 6번 발판 쓸게요, 그냥.
탔어요. 탔어요.
오케이, 힐 타이밍 좋았어요.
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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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선. 감자.
네, 권능?
무조건요.
라인 제가 잡을게요.
탔어요.
네, 요번에도 6번 발판 있네요.
쳤고. 쳤고.
37초.
탔어요.
요번 거 극딜 한번 하고 나갈게요, 그냥.
네.
요번에는 권능 보고 사선까지 보고 난 다음에 극딜이에요.
탔어요.
이거 잠깐 왼쪽으로 빠지죠? 6번 발판 써야 되니까.
네.
슬로우 안 묻히셔도 돼요. 빠르게 뺄게요.
방금 못했는데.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올 때 원래 묻히고 나오는 게 맞아요.
1번 생겼어요.
네. 권능 보죠, 여기서.
네. 바닥.
요거 바로 들어가야 돼요. 사선 바로입니다. 네.
사선.
드리님도 무적.
오케이. 사선 보고.
사선.
무적 끊으실 때 콜 주세요.
네.
강화레이드.
무적 1초 끊을게요.
와, 씨.
네. 네, 딜 다 박으신 분들은 왼쪽에 포탈 누르셔가지고 나가시면 됩니다.
탔어요.
혹시 해도 저항 아직 안 끝나신 분들 연습 더 하셔도 돼요.
탔어요.
네.
탔어요.
저는 해도 정 있어가지고 그냥 나갈게요.
음.
아래.
저 이제 안 쓸게요.
권능 언젠지 모르겠는데 사선 오고 나서 한 20초 뒤쯤이에요. 한 20초 정도인 듯?
탔어요.
맞나? 모르겠네.
아이씨.
20초 권능이요?
탔어요.
어.
무조건
아니네. 죄송. <laughs> 뭐 못 맞출 수도 있지.
했어요.
어
음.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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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선.
네, 요거 하고 오케이, 라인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했어요.
오케이, 6번 발판 있으니까.
했어요.
아, 이거 라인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더 들어오면은 망합니다.
했어요. 사선.
오케이. 한 7초 뒤 이제 권능 볼게요.
강화 레이저.
이거 지나가기 전에 권능 와요. 권능 옵니다 이제.
점프 잘하시고.
뭐 어그로 감독님인가?
저 이번에 그냥 인피 안 누를게요. 극딜 버프 쓰지 말죠.
네.
밀
네.
그냥
밀.
했어요.
평딜만 아무것도 안 쓰고 평딜만 하다가 나갈게요. 그냥.
했어요.
지금 해도 저항 있으신 분 혹시 콜해 주실 수 있나요?
해도정 30초.
30 초? 다른 분들은요?
네. 안 쓰고 있긴 해요.
근데 해도가 안 나가.
없어요.
저도 해도가 안 나와가지고 그냥 나갈게요 이번.
그러면 이제 나가셔서 버프 준비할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오더를 한명 구해 올까요? 지리님 좀 빡세네.
그게.